가상 배경 짱 이쁜데 나는 내 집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키치키치해가지고 계속 해둘 거야.
현아.
근데 우리 왜 이렇게 기뻐하냐? 내가 음소거 해줘 요청함.
눈썹이 왜 그래?
아, 이거 오늘 컨셉이야.
응.
나도 아까 이랬는데 살짝 좀. 야, 너도 해야지.
아, 잠깐만, 안 돼. 잠깐만, 살짝 부끄러운데? 내 흰색.
아, 뭐래. 찐친끼리는 이 정도는 그냥.
다 같이 해야 돼.
맞아.
그래, 야, 같이 해.
예민의 아, 에, 이, 오, 우 읽어볼게요.
야, 저것 봐. 한번 이것 봐. 이거.
오! 오! 우와. 이렇게? 내가 이것만까지 먹고.
어, 미안.